저는 이 시간 재림 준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어느 영수님이 믿은 지가 오래되었지만 재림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꿈에 곁에서 자던 아내가 간 곳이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가 누웠던 자리에 성경이 펴져 있는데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님은 버려둠을 당했다. 이 성경 구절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생각하고 아들 며느리가 자는 방에 가보니 그들 역시 간 곳이 없었고 그 성경 구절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이 영수님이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나서 교회로 달려갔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온 성도들이 모여 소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을 둘러싸고 멱살을 잡아 뜯으면서 이야, 이놈의 목사야, 다른 교회는 다 올라갔는데 우리만 못 올라갔으니 어떻게 할 것이냐? 재림이 곧 있으니 준비하라 가르쳐 주었더라면 우리도 준비했다 올라갔을 텐데 가르쳐 주지 않아서 못 올라갔으니 이 일을 어쩌란 말이냐? 곁에서 부인이 흔드는 바람에 깨어보니 꿈이었다고 합니다. 실제 상황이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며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깨어난 후에 자기의 과거 신앙을 반성하고 그때부터 재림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철저히 준비하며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재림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은 밤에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왜 하필이면 도적같이 오신다고 했습니까? 도적이 밤중에 몰래 들어와 다 떨어진 냄비나 고물이나 폐품을 가져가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아마도 그 집에 가장 값진 보배만을 가져갈 것입니다. 예수님이 도적같이 오시는 것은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신자들만을 데리러 오시는 것입니다. 이전에 어떤 목사님이 무더운 여름철에 심방을 다니다가 허물없는 가정에 무심코 지나는 길에 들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온 식구가 무더운 날씨에 속옷바람으로 누워있다가 질겁을 하며 숨고 도망가고 소리치며 난리가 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서 상 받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전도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고 구제봉사 헌금 찬송 많이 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 시각에 전도하러 다니다가 들림받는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골방에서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성경 보고 예배드리다가 재림을 맞이하여 그 모습 그대로 올라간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반면에 주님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고 방탕하게 살고 다투고 시기하고 살다 재림을 맞는다면 뻘거벗은 자의 부끄러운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천사들을 보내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택한 자들을 불러 모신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택함 받은 사람은 바로 말로만 믿는 신자가 아니라 생활로서 거룩하게 살아바치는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뇌동맥 파열로 죽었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생명 연장을 간청하여 되살아난 하워드 비트만 목사님의 증언에 의하면 자신이 죽었던 그 시각에 이천 명이 같이 죽었는데 천구백오십 명은 지옥으로 가고 오십 명만이 천국으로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만이 천국 가는 신자였다고 합니다. 또한 십오 년간 하나님의 계시받은 박선화라는 성도의 증언에 의하면 현재 세계 기독교인 중에 오직 팔 퍼센트만이 휴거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그가 받은 계시에 의하면 구름 위에서 천사들이 삼삼오오 휴거 성도 끌이들일 준비하고 대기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재림이 임박했습니다. 준비하고 살다가 꼭 들림받기를 바랍니다. 아멘.